여러분 반갑습니다. 스마일경매 홍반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고객님들께서 입찰부터 낙찰까지의 과정이 궁금하다라고 말씀하셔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략하게 알려드리려고 영상 준비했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이 고객님들께서 차를 구매하실 때 또 경매장 서비스를 이용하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이 밝게 웃는 그날까지 스마일경매 홍반장입니다. 자, 고객님들께서 홍반장한테 문의를 주시면 우선 홍반장이 소속되어 있는 그 회사 정보 그리고 홍반장 개인정보 확인하실 수 있게 이렇게 리스트 보내드리고요. 다음날 열리는 해당 경매장 출품 차량 list up을 해드립니다. 해당 고객님께서는 그랜저ig lpi 차량만 희망하셔서 이렇게 홍반장이 lpi 차량만 추려서 list up을 해드렸고요. 고객님께서 리스트 확인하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출품번호 이렇게 알려주시면 홍반장이 해당 차량 상세 정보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실차 상태 확인이니까 다음날 홍반장이 경매장에 나가서 이렇게 실차 상태 확인을 해드립니다. 경매장에 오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직접 볼 수 없는 고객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최대한 상세하게 확인 가능하도록 외관부터 실내 상태, 그리고 휠타이어, 그리고 엔진음까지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보내드리고요. 고객님께서 확인하시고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면 입찰 보실 수 있도록 절차 도와드립니다. 간략하게 진행은 이렇게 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홍반장이 경매장에서 실차 상태를 확인하고 패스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 수리가 필요한 경우는 고지를 해드리지만 추후에 문제가 좀 커질 것 같은 차량은 홍반장 이렇게 패스하자라고 다른 차량 보자고 말씀을 드리는데, 가끔 저는 패스하자 그러고 고객님께서는 진행하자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그때는 홍반장이 요청하는 사항 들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5월 초부터 5월 말까지 차량 찾으시다가 낙찰 받으셨고요. 지방에 계셔서 탁송으로 보내드렸고요. 저녁에 차량 받고 확인하시고 차 너무 좋다고 마음에 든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저 홍반장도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절차는 진행이 되고요. 저희 고객님께서 어떤 차량을 낙찰 받으셨는지 그리고 또 얼마에 낙찰 받으셨는지 지금부터 홍반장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홍반장이 낙찰 받아드리고 지금 출고 대기 중인 그랜저ig 차량입니다. LPI 차량이고요. 등급은 모던이지만 저희 고객님께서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 흔히 말하는 흰파선이죠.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에 브라운 시트 요청하셔서 딱 거기에 맞는 매물이 있어서 지금 홍반장이 낙찰 받아들인 차량입니다.
자, 실내 한번 보여드리면 브라운 시트로 아주 고급스럽고 깔끔하고요. 자, 이 차량 2018년식에 현재 정확한 주행거리 11만 81km입니다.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정상 작동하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본 차량 모던 등급 차량이지만 옵션으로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천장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정상 작동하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자, 시트 상태 보여드리면 당연히 사용감은 조금 있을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고객님께서 차량 받으셨을 때 기분 좋으시라고 홍반장이 최대한 깨끗하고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자, 그리고 천장도 보시면 이염이나 오염 있는 부분 전혀 안 보이고요. 자, 엔진룸 한번 보여드리면 이미 홍반장이 성능 점검 다 받아드리고 이상 없다라는 거 확인시켜드리고 지금 출고 대기 중인 차량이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시면 아주 조용하고 정숙합니다. 자, 휠 타이어 보여드리면 휠 4짝 다 눈에 보이는 스크래치 없는 상태고, 타이어 같은 경우도 4짝 다 지금 트레드 80% 이상 남아있는 상태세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경매장에 출품될 때부터 외판에 손볼 데가 없어서 지금 외부만 깨끗하게 정리한 상태입니다. 자, 뒤에 보고 계시는 차량 홍반장의 경매장 낙찰가 1,570만원에 낙찰받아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궁금하시거나 필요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홍반장한테 전화주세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